나비야, 나비야, 이리 날라오너라. 지 혼자 하겠대요. 점핑, 점핑. 아그 잘하네. 이제는 지 혼자 잘 놀아요. 얼른 뛰어, 뛰어, 뛰어. 점핑, 점핑. 물, 물, 물. 하세요. 아버지는 또 여기 빨래 널고 계시고. 저 꽃이 피었어요. 네. 점핑, 점핑. 뛰어, 얼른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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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와, 꽃들이 저기 많이 피었다가 지금 비가 와서. 점핑, 점핑. 뛰어, 뛰어. 뛰어, 뛰어. 뛰어, 뛰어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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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가 뛰어, 뛰어. 아가 뛰어. 꽃이 이쁘게 잘 피었어요. 응. 꽃이 이쁘게 이쁘게 잘 피었어요. 아이고, 잘 피었어요. 점핑, 점핑. 점핑, 점핑. 에이, 점핑, 점핑. 점핑, 점핑. 아이고, 그랬어. 꽃도 피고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얼른 들어가서 하자.